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 번 낳은 어머니의 사랑, 두 번 낳은 어머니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슈바이처는 갓난 아기 때 너무 작아 아기를 본 동네 부인네들이 얼마 살지 못할 것이라고 쑥덕거렸습니다. 유영모도 갓 나서는 너무 작아 아기를 본 친지 옛내들이 얼마 못 살 것이라고 수군거렸습니다. 갓난아기 영모는 하루하루 목숨을 이어가는 것이 얇은 얼음판을 걷는 듯이 아슬아슬하였습니다. 세월이 흐르자 조막만 하던 영모 아기도 자라났습니다. 일백날이 어렵게 지나고는 첫돌 두돌이 쉬 지나고 세돌이 지나갔습니다. 어머니 김완전의 정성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열여섯 살에 시집을 와서 서른 살을 앞두고도 여럿을 낳기만 하고 뒤를 이을 자식 하나를 못 길렀으니 오죽하였겠는가. 그야말로 불면 날아갈까 쥐면 터질까 금지 옥엽처럼 다루었습니다. 다섯 살 때의 일입니다. 서울에서는 살만한 집 남자아이들에게는 연분홍색의 두루마기에 남색 전복을 입히고 허리는 동띠를 띠게 하며 머리는 금박을 물린 검정색 복건을 씌웠습니다. 어머니는 바느질 솜씨가 좋은지라 손수 그렇게 지어 입혔습니다. 자식에게 가장 좋은 것을 해주고 싶은 것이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어린이 영모는 분홍 색깔이 싫다며 끝내 입지 않았습니다. 육당 최남선이 유영모의 택선 고집은 알아줘야 한다고 말했다는데 그 택선 고집이 이미 다섯 살 때부터 있었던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가장 어릴 적 기억은 어떤 것이냐고 물었을 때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내가 다섯 살에 동생을 데리고 외갓집에 갔을 때 잔디 위에서 놀던 생각이 나요. 날이 어둑어둑 하얘지는데 독바구니에 있는 참외 하나를 나무에 부딪혀 깨뜨려서 먹던 생각이 나요. 김완전은 박석고개 너머에서 시집을 왔는데 나중에 친정이 구기리 쪽으로 이사갔습니다. 뒤에 유영모가 구기리로 새 삼터를 잡게 된 주요 동기는 외갓집과의 인연으로 낯익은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정 앞 회나무 네다섯 살 적부터 외가 갈 적이 활쏘는 정자 앞을 지내면 저 큰 나무 배 우리 다 왔구나 우리 외갓집에 그 나무는 그저 날 보내 여든 바퀴 몇 바퀴 다석일지.
세검정을 지나서 구기동 입구에 활 쏘는 사정이 있으며 그 자리에는 늙은 회나무가 한 그루 서 있습니다. 여든 살이 넘은 류영모가 그 회나무를 보고 그 옛날을 회상하며 쓴 글입니다. 사람이 여든 살을 넘겼다면 사람으로서는 장수한 것이지만 회나무에 비기면 십분의 일도 못 산 것입니다. 가장 나이 많은 나무는 울릉도 향나무로 오천 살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것은 나무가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역사가 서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근처는 옛날 조지서가 있던 자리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도 장판지를 만드는 제지공장이 있었는데 구기터널이 뚫리면서 이것은 아주 달라져 버렸습니다. 류영모가 나기 사 년 전인 천팔백팔십육 년에 나라에는 콜레라가 크게 번졌습니다. 서울에도 수많은 사람이 죽어갔습니다. 얼마나 사람이 죽었는지 송장을 나르는 들것이 수구문 밖으로 줄을 잇다시피 하였습니다. 그 뒤로 해마다 여름이면 콜레라가 돌아서 사람이 죽어갔습니다. 콜레라가 얼마나 무서우면 범 같다 하여 호열자라 불렀을까? 세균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 한방의학으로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일곱 살의 류영모는 그만 콜레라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이름난 사람으로는 콜레라에 걸린 이는 거의 없습니다. 오직 러시아의 소설가 막심 고리끼가 세 살에 콜레라에 걸렸습니다. 콜레라에 걸린 류영모는 쌀뜨물 같은 설사를 계속하여 탈수증으로 거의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김완전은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듯 하였습니다. 고쳐주는 의사가 없으니 그야말로 천명에 맡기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완전은 설사 때문에 아이가 죽어간다는 데 생각이 미치자 설사를 억지로라도 막으려고 손바닥으로 아들의 항문을 막았습니다. 항문을 막은 지 일곱에서 여덟 시간을 지나자 죽어가던 영모의 몸에 생기가 돌기 시작하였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어머니의 사랑이 가지고 온 기적이었습니다. 그제는 항문을 솜으로 틀어막고서 미음을 끓여 떠먹이니 류영모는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지극한 사랑으로 다시 한번 태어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류영모는 평생 동안 몸성이를 강조하였습니다. 몸은 어떻게 생각하면 원수이지만 몸성이 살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세상에서 몸이 성하면 되지 그 이상의 것을 구할 필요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의 몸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내 몸을 거저 건강하게 하자는 것이 아니라 할 일이 있으니까 건강하게 가지자는 것입니다. 마치 천리길을 가려고 하는 사람이 자동차를 닦고 정비를 하듯이 온 인류를 구하여야 할 책임이 있으니 우리의 몸을 잘 정비하고 닦아야 합니다. 건강은 책임의식에서 나온 것입니다. 어린아이 때문에 앓지 못하는 어머니처럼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앓을 수 없는 육체를 가지자는 것입니다. 류영모는 선천적으로 왜소한 체구와 약질의 체질을 타고났습니다. 그러나 스무 살 전후부터 냉수마찰을 하고 요가 체조를 하며 오래 걷기를 하는 등 건강 유지에 남다른 정성을 기울였습니다. 그리하여 일생 동안 약국과 병원을 몰랐습니다. 의사가 서른 살을 못 넘긴다는 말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그 세곱인 아흔한 살을 살았습니다. 면역이 안 되어 한 해에도 여러 번 걸리는 감기조차 앓는 일이 없었습니다. 건강하게 살아 하느님이 맡긴 사명을 다하였습니다. 사람이 제 몸 관리를 제대로 못하여 약국이나 병원을 화장실 드나들듯이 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한 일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죽음은 잊지 말되 몸은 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몸의 털과 살갗까지도 어버이로부터 받았으니 구태여 함부로 하거나 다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증자의 생각을 류영모는 옳다고 하였습니다. 얼번 여러분, 인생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의 몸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몸이 건강하면 몸으로는 더 이상 바랄 것 없습니다. 건강은 인류의 구원을 위해 써야 합니다. 제 나라 죽고 얼나로 손나는 것이 인류를 구원하는 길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